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산업용 보일러 운전관리 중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보일러가 전부 이렇게 자동화가 IT와 맞물려서 진행되다 보니까 너무 보일러들을 좀 등한시하는 것 같아요. 최소한의 우리 오퍼레이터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알아야 될 거라든가 내가 확인해야 될 사항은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꼭 그렇게 기본적인 사항은 지켜주시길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보일러 수주통과 수주통의 배수 문제, 그 다음에 연관의 터브레타를 삽입해서 사용하는 보일러의 문제점, 그 다음에 공연비 조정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대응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일러 수주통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일러 수주통은 보통 수위 제어가 가장 크죠. 수주통에서 여기에는 맥도널 방식이 있고 전극봉 방식이 있는데, 요 두 가지, 여기에는 전극봉 방식, 요거는 맥도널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인지하시고, 그 다음에 수주통이 하는 일, 보일러 수주통 하는 일은 수면계가 달려가지고, 요 수면계가 그럼 어떠한 일을 하나요? 요게 수면계가 보일러 내부의 수위를 표시하는 거죠. 유리로. 그 유리, 파이렉스 유리를 가지고. 이거 수주통이고, 요 맨 후렌치는 그 하부 연락관, 보일러 본체와의 하부 연락관의 이물질을 보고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된 맨홀이고, 여기에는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 연락관에는. 요 수주통, 수면계, 하부 연락관, 밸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본체, 보일러 본체, 물 수입, 관수 부분하고 연결되어 있고, 상부 쪽으로는 이거는 보일러 증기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증기부와 연결되어 있고, 수면계 있고, 수주통에 맥도날드 수위계가 달렸습니다. 이 맥도날드 수위계는 펌프, 급수 펌프 기동 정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수위, 저수위, 고수위를 표시하고, 만약에 저수위, 고수위 이하로 내려간다든가 올라갈 때는 경보를 발하고 보일러를 정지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요즘 수주통이 하는 일 중에서 하부 보일러 하부 연락관의 그 배관에 여기에 이 밸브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요즘은 또 설치를 안 하고 생산하는 보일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럼 생산을 그렇게 안 한다. 밸브를 설치 안 하고 바로 다이렉트를 이렇게 직가로 연결하는 보일러들은 문제가 뭐냐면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이 특별한 문제라기보다는 보일러 검사 시, 사용 중 검사, 보일러 사용 중 검사 시, 이 수주통이나 수면계 드레인이 이게 잘 안 나가요. 왜? 이게 수위가 내려가서 우리가 사용 중 검사하면은 이 저수위 경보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 사용 중 검사 받으면 안전밸브인데 안전밸브는 원래 뭐 할 수가 없고 작동시험을 안전밸브, 그 다음에 본체 과열, 그 다음에 화염 검출기, 그 다음에 저수위 경보, 이거를 확인을 시켜 드려야 되는데 검사원한테 이 밸브가 없으면은 이 물이 이렇게 내려가도 여기서 계속 하부 연락관에서 채워지기 때문에 경보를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밸브를 잠그고 하면은 경보를 잡을 수가 있는데 얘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물론 얘도 바닥 드레인이 단순하게 바닥으로 나가는 것 같으면 순간적으로 확 하면은 될 수도 있지만은 거의 힘들어요, 이게 이 부분이. 그래서 수주통 그 하부 연락관 밸브가 없는 보일러는 조금 그런 문제점이 있다. 사용 중 검사 받을 때 어렵다. 검사하기가 조금 저수위 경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여기도 똑같은데 그러면 여기 지금 사진 좌측에 같은 이 맥도날이 있는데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잠가서 이 밸브를 열면은 저수위가 걸리지 않느냐? 맞습니다. 저수위가 걸려요. 여기 지금 밸브가 하부 연락관 밸브가 없어. 이게 같은 회사 제품이죠. 없어도 이걸 잠그고 잠그고 이걸 열면은 맥도날드 저수위가 되는데 이때 수위가 변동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이거 여기 수면계. 그럼 수면계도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게 됩니까? 안 되죠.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이 하부 연락관을 이렇게 밸브 없이 설치해 놓으면 사용중 검사 받을 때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보일러를 우리가 초이스할 때 잘 초이스해야지, 단순히 광고라든가 실리적인 거를 떠나서 광고나 이런 것만 가지고 보일러를 초이스하는데 하면은 결국은 유지관리자 여러분들이 어렵다는 겁니다. 관리하기. 그리고 수주통 그 부분이 이렇게 용접이 이렇게 드레인을 여기 수면계 드레인인데 이거 이렇게 용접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게 더더욱 사용중 검사 시 드레인에도 물이 잘 나가질 않아요. 왜냐? 이 배수관 자체에 물이 고였거나 딴 데서 물이 들어온 데가 있으면 이게 뭐라 그러죠? 양쪽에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배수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나가다 보면 바닥 배수가 이게 수평이 잘 안 먹거나 그러면 또 문제가 있고, 또 이런 보일러 시스템에서 vessel, drain vessel을 쓰는 현장에서는 더더욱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부 연락관이 좀 제가 볼 때는 뭐 문제는 없지만 사용중 검사할 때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clears throat> 관류 보일러에 여기 보면은 수면계가 안 보여요. 물론 여기 LED에 그 수위 표시가 돼요. 어느 관류 보일러든 되지만은 그 어떤 특정한 보일러 회사는 여기에 수면계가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뚫어 놨더라고. 근데 이쪽 제조사는 좀 안 보여. 수면계가. 열어도 안 보여요. 왼쪽 열어도 안 보여. 오른쪽 이거 열어야만 수면계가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네. 이거 보십시오. 이거 수면계가 이렇게 숨어 있어. 이거 오른쪽 문 이거 닫으면 안 보여. 그 뭐 하려고 여기다 수면계를 설치해? 바깥쪽에 그냥 LED로 써버리지. 이거 보십시오. 보일러 속에다 이렇게 수면계를 설치한 이런 부분은 좀 제조사에서 고려해서 검토를 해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의견이. 그리고 보일러 과열 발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겠지만은 지금 이 보일러가 2패스짜리예요, 연관. 그러니까 보일러가 이제 소형화되고 경량화되고 하다 보니까 보일러를 갖다가 이제 그 옛날에는 양쪽 좌우측이 다 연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한쪽만 편심으로 보일러들을 제작하는데, 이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 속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일명 터브레타라고, 여기 터브레타가 들어가 있는데, 이 터브레터의 영향이 그 용도가 뭐냐면 와류 형성하는 거죠. 연소가스의 와류를 해가지고 전열 열이 전달되는 걸 좀 극대화시키고 노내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열을 흡수할 수 있는 타임을 좀 벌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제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보일러 그 경판을 오픈했더니 이렇게 전부 튀어나왔어요. 한 7, 80cm가 앞으로. 그러면 이 터브레타를 넣어서 보일러 효율에 영향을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7, 80cm가 나와 있다면 이게 그만큼 효율이나 그 생각하는 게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뭔가 보완을 하든가 어떠한 부분을 해야 돼요. 물론 이 보일러만 좀 특이하긴 한 건데 대부분 이 제조사 보일러가 보면은 한 10개 이내로 이 스프링들이 튀어나와 있어요. 대부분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정비나 세관하고 나서 끼워놓고 조립을 할 때 이 끝부분을 잘 해가지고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게 튀어나오는 이유는 뭡니까? 그럼 보일러를 스타트할 때 최초 점화할 때 순간적으로 논의 그 압력이 가스가 불이 붙으면서 퍽 늘어나거든요. 순간적으로. 그럼 퍽 하면서 이게 압력에 의해서 밀리는 건데 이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걸 관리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지금 뻘겋게 이렇게 칼라가 변했는데 이게 뭐냐, 과열돼서 그래요. 과열. 이건 검은 부분은 괜찮은데 과열이 돼서. 이 과열되는 원인이 뭐예요? 과열된다는 건 화염이 길게 장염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여기가 후 익실인데 이 후부를, 보일러 후부를 연소가스가 와서 까는 거예요. 때리는 거지. 높은 온도 1100도짜리 1200도가. 그래야지 이렇게 제가 볼 땐 경판이 과열되고 이게 심하면 경판이 크랙이 갑니다. 크랙이 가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크랙이 가서 새요. 새고 있고, 더군다나 이 보일러는 또 이 터브레타를 길게 뒤로 빼가지고, 예? 왜 길게 빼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비싼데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과열돼서 녹아 떨어졌어요. 바닥에 다.
저도 이런 보일러 처음 봤어요. 보다 보다. 그럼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분명히. 근데 이런 것도 역시 여러분 관리자분들이, 오퍼레이터들이 유심히 정비할 때 들여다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지, 그냥 손가락만 가지고 on off 스위치만 놓고 그냥 다른 업무를 한다든가 무관심한 상태로 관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 앞전에 얘기했듯이 여러분들 그 수주통, 수면계, 맥도날드, 그 다음에 수통 자체 그 blowdown은 1일 1회 이상입니다. 점검사항이에요. 원래 1일 점검사항이에요. 그런 걸 잊지 마시고, 암만 바쁘고 다른 업무에 움직인다 하더라도 최소한 보일러에 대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그런 안전장치라든가 그런 drain, blowdown을 시켜야 됩니다. 예, 반드시. <clears throat> 그러면 이 가스보일러 two pass짜리 이렇게 뒤에 이렇게 과열이 되는 거는 화염이 장염이기 때문이죠. 예, 우리가 이런 그 유류형 보일러는 안 그런데 이 가스용 보일러는 노통이 한 30cm 이상 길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저 후부가 과열이 안 되고, 또 이걸 연료량을 약간 좀 줄이거나 버너의 화염 각도를 광각으로 넓혀서 장염으로 길게 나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류용 보일러에서 가스용 보일러로 연료를 변경하면 무조건 뒤에가 문제가 생깁니다. 크랙이 갑니다. 그 연관이 찢어지고 깨지고, 그건 용접으로도 안 돼요. 결국은 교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앞으로 그런 내가 관리하는 보일러에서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 참고하셔서 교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교정은 어떻게 하냐? 그 후부를 아까 과열됐던 데를 그 단열 처리해야 돼요. 세라믹이나 캐스타블로 2, 3cm 발라 붙여가지고 열이 과하게 닿지 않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연소가 되는 LNG 화염의 모습입니다. 이게 광각으로 퍼져진 건데, 이게 장염으로 길게 각도가 좁게 나가면 그 후부 익실, 아까 경판, 후부 경판 쪽에 열이 과열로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셔야 돼요. 내가 움직이는 보일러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희망 나누는 기업으로 열심히 하고 있으며 저희 그 회사와 보일러, 산업용 보일러 설치하고 기계실 같은 거 꾸미거나 하면은 에너지 10%는 무조건 제가 세이브 시켜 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개런티 할 수 있는 그 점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템스크 ENG가 특허가 뭐냐면 응축수 탱크에서 나오는 재증발증기, 그게 연간 에너지 사용량의 8에서 15%에 해당하는데요. 그 부분에 열을 회수할 수 있는 특허품입니다. 제가 이거 특허 낸 거니까 만약에 그 응축수 탱크에서 재증발전기가 많이 나온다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 방문해서 무료 컨설팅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보일러와 관련된 유틸리티나 그 에너지 관련된 문제가 있으면 저희 회사로 연락하시면 제가 방문해서 무료 확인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템스크 ENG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어떤 일에 대해서 궁금하면 1522-0127로 연락하시거나, 제가 이거 유튜브 채널 화력지원최재선이라고 해서 운영하고 있으니 들어와서 뭐 큰 도움은 안 되더라도 나름 제가 경험하고 이론적인 사항을 해 놓은 거니까 한번 저 유튜브 채널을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